안녕하십니까. 호그라이더 덱 시청자분이 추천해주셨습니다. Let's go! Go go go! 전설해라 리그 쓰리 전투 시작! 자, 일단 얼음 마법사. 오, 호그라이더 나, 나왔다. 이거 기사 앞에 몸빵하고 호그라이더 고블린 끝장나죠? 와, 하필 스파키야. 스파키 솔직히 요즘에 너무 세. 깜전! 일단 타워 하나 깼어. 타워 하나 깼어. 오! 이기고 있습니다. 한 대 들어가도 훨씬 지금 이기고 있거든요. 나이스. 이거 쓰리 크라운 가나? 와! 아, 저 마법사 진짜. 아, 저 마법사. 오, 왼쪽에서 princess도 열심히 공격을 해주고 있어요. 자, 옆쪽에, 옆쪽에 이렇게 소환해줘야 타워를 공격을 안 하니까 마법아처가. 아, 중앙으로 공격할걸. 기사가 앞에 있으니까 본능적으로 그냥 공격해버렸습니다. 와, 이거 와, 대박인데? 와, 이번 판 되게 잘 됩니다. 와, 고블린! 아, 근데 타워 깨지나? 와, 타워 하나 깨졌다. 자, 이것도 기사 앞서여가지고 호그라이더 들어가면, 근데 또 이게 요즘 보니까 기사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천사백오십이 체력이 되게 세요. 구렙인데. 자, 호그라이더랑 같이 이렇게 기사 몸빵 서서 호그라이더 공격할 수도 있고, 중앙에 기사 소환해서 막으면은 메가나이트도 쉽게 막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nice. Showtime. 어, 상대도 기사를 쓰네요. 기사. 와, 스펠이 세 개가 이렇게 쫙 있네. 오, 기사 간신히 끌렸다. 근데 제가 번, 번개를 별로 쓴 적이 없어서 안 쓰게 되네요. 이거 한방 컷? 오케이. 고블린통 한방 컷, 한방 컷. 제가 좀 이번에 레벨이 좀 높네요, 상대보다. 하지만 우리 고블린은 더 세지. 음, 아주 마음에 들어. 오, 저 인페르노 타워 호그라이더 덱한테 좀 까다로운데. 호그라이더는 건물을 싫어합니다. 물론 당연한 이야기긴 하지만 호그라이더 덱인데 막 상대가 건물 덱이면은 오히려 건물 덱이 이길 수도 있다는 생각이. 와, out of my way.
자, 한 대는 맞겠다. 한 대 정도는 뭐. 와, 토네이도로 모아가지고 때리는 거 보소. 상대 장난 아닌데? 한 대 더. 오케이, 기사 잡아주기. 자, 이렇게 가면 끝장나죠. 그냥 감전 대기. 인페르노 타워 또 나오는 거 아니야? 각이네. 오케이, 한 대 더. 오케이, 한 대 더. 오케이, 나이스. 삼백육십일 남았죠. 나이스. 육십 초 남음. 아, 저, 저, 저. 번개, 번개, 번개. 처음으로 번개 쓰네. 여기 감전 쓰면은 되려나? 오, 감전 안 써도 됐습니다. Out of my way. 오! 이럴 때 감전 써야죠. 와, 진짜 확실히 레벨이 좀 작용을 하긴 한다. 자, 이것도 한방컷이지. 감전, 예측 감전. 호그 라이더 승리. 뚜두두 따봉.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